엄청나게 쏟아지는 땀, 땀, 땀! 평소처럼 달렸을 뿐인데 10분이면 땀이 줄줄! 평소 땀이 잘 나지 않는 팔뚝, 허벅지, 등, 종아리는 물론 복부에도 비오듯 주룩주룩! 비밀은 바로 다이어트 쇼트 엑설런트 XO! BT75D 특수필름 나노 AIS의 특수 3중 필름 원단이 체열이 밖으로 빠져나가는 것을 막아 영하의 얼음 창고에서도 정말 땀이 비오듯 쏟아집니다. 목, 팔뚝, 허벅지, 복부와 종아리까지 화끈하게 빠지는 땀, 땀, 땀! AIS 기능성 압박 의류로 만들어 임상실험을 했을 때 칼로리 소모 촉진, 체지방률 감소 효과까지 전문 학회지에도 실린 바로 그 대단한 기술력. 매일 아침 조깅할 때, 집안일할 때, 외출할 때나 운동할 때, 가까운 약수터를 갈 때도 같은 시간 운동하더라도 더 뜨겁게, 더 화끈하게, 더 효과적으로 하고 싶다면 다이어트 쇼트 엑설런트 XO! 가만히 있어도 15kg 감량, 먹기만 해도 빠진다. 일주일 만에 18kg 감량. 더 이상 속지 마십시오. 몸매 관리의 기본은 운동. 움직이면서 칼로리도 태우고 지방도 태우고 땀도 뻘뻘 흘려야 살이 빠집니다. 건강한 다이어트, 정직한 다이어트를 계획하는 분들을 위한 희소식, 다이어트 쇼트 엑설런트 XO. 좌우로 움직이고 걷고 뛰고 입고 운동하면 피부 온도가 후끈후끈. 목, 등, 팔뚝, 복부, 허벅지까지 모공이 열리면서 땀이 콸콸. 다이어트 쇼트의 종결자 엑설런트 XO. 평소 운동을 자주 하는 분들, 격한 운동할 때 입으면 금세 땀이 줄줄.
와, 이게 진짜 내 땀이야? 땀이 진짜 많이 나요.
사우나에서 흘린 땀하고는 확실히 달라요.
남들이 보면 물에 빠진 줄 알겠어요. 정말 대단해요.
비밀은 기능성 필름을 덧댄 특수 3중 원단. 바람도 막아주고 물 한 방울 새지 않는 것은 물론 체열이 빠져나가지 못하도록 막아주니까 운동을 하면 할수록 땀이 뻘뻘. 다이어트 쇼트의 종결자 엑설런트 XO.
아, 이거 입고 하는 거랑 안 입고 하는 거랑 확실히 달라요.
스판이라 편하고 디자인이 고급스러워서 저는 외출할 때 자켓 대신 입고 다녀요.
특수 필름을 원단 자체에 접착시켜 수십 번을 빨아도 차단 효과는 그대로. 상쾌한 피톤치드를 캡슐에 넣어 땀 흘리고 뛰어도 상쾌한 기분. 스판이라 그 어떤 동작도 편안합니다. 2013년 성공 다이어트, 다이어트 슈트 엑설런트XO. 왜? 첫째, 엄청난 땀, 땀, 땀! 똑같이 운동해도 10분이면 땀이 줄줄. 평소 땀이 잘 나지 않는 팔뚝, 허벅지, 종아리는 물론 복부에도 땀이 비오듯 주룩주룩. 둘째, 특허받은 기술력. AIS 기능성 압박 의류로 만들어 임상실험을 했을 때 칼로리 소모 촉진, 체지방률 감소 효과까지 전문 학회지에도 실린 바로 그 대단한 기술력. 셋째, 편안함과 패션, 기능을 동시에. 어깨는 좁게, 몸이 날씬해 보이는 바디라인형 디자인. 핸드폰과 지갑이 빠지지 않는 지퍼형 주머니. 체온이 새는 것을 끝까지 막아주는 손목, 허리밴드. 허리 사이즈에 따라 조절할 수 있는 허리끈. 어떤 동작을 해도 편안한 스판 재질. 외출복이나 평상복으로 입어도 멋스럽고 세련된 디자인. 노출의 계절이 오기 전에 다이어트 꼭 성공하십시오.